배기 재질은 서스로 나옵니다.
아, 썼어요?
예, 배기 재질은 서스로.
아,
예, 방향이 있어요. 이거 앞뒤 보면.
네. 네, 봤어요.
예, 방향 이렇게 잡고. 이거 배기는 썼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이렇게 조립해서.
아, 가스켓도 이제 따로 들어갈 필요가 없네요.
예, 원래 순정이 들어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블랙홀 임팩트인데, 예, 제 블랙홀 임팩트인데요.
예.
예, 오늘 인천 강화 쪽에 왔는데, 여기 정비하시는 사장님이 저기, 타스만, 지금 이 옵션이 뭐죠? 풀옵션인가요?
예.
아, 풀옵션 차량인데, 저희가 지금 흡기 2개, 배기 하나, 이제 토탈 풀세트를 달았거든요. 지금 장착하고 지금 시운전하고 있는데, 한 5분 정도 주행하셨는데, 차주분에 한번 있는 그대로 한번 얘기 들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지금 저 한 5분 정도 장착하고 주행해봤잖아요.
네.
지금 느낌이 어떠세요? 지금요?
뭐, 밀고 나가는 힘과, 뭐, 이렇게 변속감 이런 거는 굉장히 부드러워요.
예, 예. 아, 예, 예. 그 보면, 참도 옛날에 한번 요런 제품류 비슷한 걸 타사 제품 한번 써봤잖아요. 그죠?
예.
직접 한번 정비를 하시다 보니까 해보셨고.
예.
근데 그런 제품을 저희 제품을 이제 선택한 데 계기가 어떤 것 때문에 하신 거죠?
아, 뭐, 그 제품도 나쁜 거는 아니고, 굉장히 좋아요.
예, 예, 예.
좋은데 제가 또 지금 다른 차에는 장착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제품도 또 새로운 게 있길래 한번 경험을 해봤는데, 그 제품보다 못지않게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
약 500m 앞 시속
더 나은 것 같고,
아, 제품, 그러니까 뭐 만든 사라든 그런 것 때문에 하신 거죠?
50km 과속 신호 위반
예,
아, 예.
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서 일단은 뭐, 더 타봐야 되겠지만, 지금 짧은 기간, 짧은 구간 이제 타면서 느낌은 차가 좀 바뀌었다는 거, 그거 하고,
예, 예. 예, 지금 잠깐 한 5분 정도 주행했잖아요. 그죠? 예. 아, 그죠. 사람들이 보면 이게 이런 제품이 좀 플라시보라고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죠?
예.
근데 그 사람들이 좀 그런 게서 사람이 좀, 예.
아, 저는 이런 제품을 원래부터 이런 제품을 원래 했었어요.
예, 정비하시니까 맞죠. 그죠?
그 다음에 기본에 이제 순정으로 상태도 사이클론이라는 그런 게 이제 달려 나오기 때문에 그 손님들이 모를 뿐이지 정비사들은 마구라 쪽이라든가 이런 게 달린 거를 알고 있거든요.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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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는데, 나름 이제 그거보다 순정다운 튜닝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요거를 선택하게 된 거죠.
예. 예. 예, 예, 맞습니다.
근데 나름 만족하네요.
아, 고맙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지금 뭐, 짧게 주행했지만, 그래도 장착된 다음에 도움돼서 고맙습니다.
예. 더, 네, 더 타보고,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느껴볼게요.
예, 예. 예. 예, 예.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